한국수력원자력이 본사 이전 첫 해인 올해 경주에 유치한 연관기업 대부분이 소규모 업체여서 지역 경제 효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북교육청과 포항엠비씨가 공동으로 마련한 학생 댄스 경연대회가 열려 참가 학생들이 꿈과 열정을 마음껏 펼쳤습니다. 오케스트라단을 구성한 장애인 학생들이 더디고 힘든 연습 과정을 거쳐 감동의 화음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수력원자력이 올해 초 본사 경주시대를 맞아 연관기업 백 개를 유치하겠다고 약속했는데요.
지금까지 서른한 개 업체를 유치했는데 대부분 직원 열 명 이하의 소규모 업체여서 한수원과 경주시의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초 본사 경주시대를 연 한국수력원자력은 연관기업 백 개를 삼 년 이내에 경주로 데려오겠다고 공언해왔고 경주시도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기대를 걸었습니다.
어, 새로운 어, 한수원 시대가 우리 경주에서 열리게 되리라고 생각되고요. 이를 계기로 해서 한수원 연관기업들이 경주에 많이 내려와서 어, 경주 경제가 활성화되고.
십여 개월이 지난 지금 한수원은 약속대로 서른한 개 협력기업을 경주로 이전시켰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소규모 업체나 출장소 형태로 지역 경제 파급 효과는 미미한 실정입니다. 직원 수가 열 명 이하인 업체가 스물두 개로 전체의 칠십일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고 이전한 서른한 개 협력사의 직원 수를 모두 합쳐도 사백여 명에 불과합니다. 더구나 이 협력사 명단에는 본사 사옥에 입점해 있는 은행이나 커피숍까지 포함돼 있어 숫자 채우기에 급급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역의 새로운 성장 산업을 이끌 우량 기업들을 유치하지 못할 경우 한수원 본사의 경주 이전 효과는 반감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수원이 그동안에 공약했던 뭐 기업 본사 백 개를 갖고 온다. 이것은 뭐 빌공약에 불과한 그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중장기적인 안목 가지고 기업과 관련되는 지역 경제를 구조를 개선할 수 있는 이런 전략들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이에 대해 한수원은 경주의 기업 인프라와 생활 여건이 부족해 협력사 유치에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될 내실 있는 기업 이전을 위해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소규모 위주로 기업 이전이 이뤄진 상태입니다. 향후 원자력 매출 비중이 높고 업무 연관성이 큰 협력사 및 관련 협력업체 동반 이전을 집중 유도하겠습니다.
경주시의 적극적인 역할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유망 기업에 대한 인센티브, 행정 지원과 함께 주택과 교육 등 생활 여건 조성이 시급한 과제입니다. 방폐장을 경주에 유치한 대가로 한수원 본사 경주시대가 열린 만큼 우수한 협력사를 더 많이 이전시켜 지역 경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시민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향일입니다.
국방부가 지난 십육 일 끝낸 대구공항 예비 이전 후보지 조사 연구 용역에서 케이투와 대구공항이 함께 옮겨갈 최적지를 경북 군위와 의성, 성주, 고령, 대구 달성군 등 다섯 곳으로 압축됐습니다. 국방부에 따르면 지난 시월 열린 주민설명회에서 발표된 이전 후보지 스무 곳 가운데 이번 용역을 통해 다섯 곳으로 압축됐는데 해당 지자체 경계 후보지가 걸쳐 있는 곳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초 후보지가 네 곳으로 가장 많았던 영천은 소음 피해가 크다는 이유 등으로 후보지에서 빠졌고 대구 달성군과 성주, 고령군이 후보군에 포함됐습니다. 경북 지역의 가습기 살균제 피해 신고자가 이백 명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환경운동연합 등에 따르면 지난달 말까지 접수된 경북 지역의 가습기 살균제 피해 신고는 사망 쉰두 명을 포함해 모두 이백일 명이며 지자체별로는 포항시가 쉰다섯 명으로 가장 많고 구미시 서른아홉 명, 경주 스물다섯 명 등의 순입니다. 가습기 살균제 피해 신고는 지난 이천십일 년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전국적으로 사망 천구십팔 명을 포함해 오천이백여 건이 접수됐는데 현재 국회에는 모두 여덟 개의 가습기 살균제 관련 법률안이 발의되어 있지만 시민 환경단체들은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경북의 청소년 오백여 명이 참가한 댄스 경연대회가 포항에서 열렸습니다. 방과 후 틈틈이 갈고 닦은 학생들의 춤 실력이 아이돌 가수 못지 않았는데요. 그 열띤 현장을 박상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절도 있는 동작에 생동감 넘치는 표정 연기까지 마치 인기 아이돌의 공연을 방불케 합니다. 화려하고 날렵한 몸놀림, 동작 하나하나에 관중도 들썩거립니다. 기존 방송 댄스를 따라하는 게 아닌 학생들이 직접 만들어낸 독창적인 안무입니다.
무대가 커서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어요.
경북교육청과 포항엠비씨가 함께 마련한 이번 대회에는 경북의 초중고등학생 쉰여덟 개 팀 오백여 명이 참가해 경쟁과 화합의 열띤 경연을 펼쳤습니다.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를 풀 수 있고 그때 동안 친구들과 열심히 연습했던 것을 여기서 발휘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대회 참가 학생이나 응원 나온 학생 모두 잠재된 꿈과 열정을 마음껏 쏟아낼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학생들이 그 동아리 활동도 좀 더 잘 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이런 그 댄스라는 무대를 통해서 어, 학생들이 어, 꿈과 끼도 어, 키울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실용무용을 전공하려는 학생들에게는 입상 경력이 도움이 되면서 대회를 거듭할수록 참가 규모와 인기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경연 대상은 포항 영일고등학교 에이블팀이, 금상은 포항 동지여고와 구미 송정여중, 상주 모동초등학교가 나란히 수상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상환입니다.
포항제철 동초등학교와 서초등학교의 통합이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포스코 교육재단은 지난 십육 일부터 포철 서초 학부모를 대상으로 통합 찬반 투표를 실시해 투표 마감 하루 전인 오늘 현재 통합 조건인 학부모 동의 삼분의 일을 넘어서는 칠십육 점 팔 퍼센트의 찬성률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포스코 교육재단은 이달 말까지 경북도 교육청에 통합인가 신청서를 제출할 계획이며 내년 이월쯤 경북교육청으로부터 포철 동서초 통합 최종 승인을 받을 예정입니다.
비장애인도 힘들다는 오케스트라 공연을 펼치는 장애인 학생들이 있습니다. 연습 과정은 더디고 힘들지만 이들이 들려주는 화음은 뭉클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규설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다양한 악기가 어우러진 오케스트라 선율이 음악실을 가득 채웁니다. 화음을 만들어내는 이들은 장애 학생들로 구성된 포항 명도학교 오케스트라입니다. 오 년 전 창단 때는 제대로 된 공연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지만 지금은 단원 모두가 음악에 빠져 연주를 즐기고 있습니다.
음악 하는 시간이 제일 행복해요. 남아서도 연습도 하고 그리고 밖에서도 연습, 연주도 하니까 조, 공연하고 그러니까 좋아요.
공연 준비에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연주 전 준비 과정이 오래 걸리는 데다 오선악보를 잘 읽지 못해 네 가지 색과 숫자를 이용해 새 악보까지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손가락을 가르쳐주고 그걸 짚어가면 음정이 나오고 박자를 이렇게 맞춰서 음정을 잡아가니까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잘하니까 대견스럽고.
모두의 노력 덕분에 명도학교 정민성 학생은 피아노 콩쿠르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이승영 학생은 장애를 딛고 클라리넷 연주로 수시 전형에서 음악대학교에 합격하기도 했습니다. 오케스트라 연주는 그 자체만으로 힐링이자 참교육이면서 아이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는 과정입니다. 포항 명도학교 오케스트라는 오는 이십이일 목요일 저녁 경북 학생문화회관에서 포항 동성고 오케스트라와 함께 장애와 비장애의 벽을 깨는 감동의 공연을 펼칩니다.
엠비씨 뉴스 이규설입니다.
한국수력원자력 한울원자력본부는 한울원전 오 호기가 안전운전을 위해 오늘 오전 여덟 시에 원자로를 안전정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안전정지는 원자로 내 냉각수 수위를 측정하는 계측기에서 관리 기준보다 낮은 미량의 냉각수가 누설된 데 따른 것이라고 한울원자력본부는 설명했습니다. 본부 관계자는 냉각수 누설로 방사선 영향은 없고 누설 원인은 상세히 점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관용 경북지사가 공동대표를 맡았던 새누리당 주류 친박계 모임 혁신과 통합 보수연합이 출범 일주일 만에 자진 해산했습니다. 김관용 지사를 비롯해 정갑윤, 이인제 공동대표 세 명은 오늘 국회 정론관에서 혁신과 통합 보수연합 해체를 선언하고 앞으로 계파 모임을 만들지 않을 것이며 친박 중진들도 비대위를 비롯해 어떤 당직도 맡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모임 해체 명분은 당의 화합 차원이지만 탈당 배수진을 친 비박계의 유승민 비대위원장 카드를 접도록 압박하는 의도로 활용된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포항 북구의 김정재 국회의원이 새누리당 원내대변인에 연임됐습니다. 김 의원은 이십 대 국회 임기 시작과 함께 새누리당 첫 원내 사령탑의 대변인을 맡은 데 이어 두 번째 원내 지도부 인선에서도 대변인에 재선임됐습니다.
경주시는 내년부터 이백이십억 원을 들여 해양 관광 자원을 활용한 주민소득형 관광 콘텐츠 개발과 어업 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양남면 읍천항에서 나리 해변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구간에 이천십팔 년까지 삼십오억 원을 들여 해수 트레킹, 족욕 체험장 등을 갖춘 물빛 나래길을 만들고 천연기념물인 주상 절리 일대 내년 유월까지 이십사억 원을 투입해 사 층짜리 해양 전망대와 전시실을 설치합니다. 또 감포항에 이천십팔 년까지 조형 등대와 송림, 등대 가는 길을 만들고 기존 송대말 등대를 리모델링해 테마공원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지난 십사 일 전세기 편으로 베트남 하노이를 출발해 포항에 입국한 베트남 관광객 가운데 남자 세 명이 잠적했습니다. 잠적한 남성들은 오는 십팔 일 포항공항을 통해 베트남으로 돌아가야 하지만 지난 십사 일 포항에 도착한 후 포항 호미곶 관광을 마치고 경기도 용인의 한 놀이공원에서 사라졌습니다. 이들은 단기 체류 비자를 발급받아 입국했기 때문에 구십 일까지는 국내 체류가 가능하지만 단체 여행 도중 사라진 점으로 미뤄 불법 체류를 계획하고 입국했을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경북 동해안은 내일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리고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모레까지 강수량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로 강한 비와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팔 도, 낮 최고기온은 십사 도로 예상되며 바다의 물결은 동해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희망 이천십칠 나눔 캠페인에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울진군 북면 한울원자력 삼 발전소 백만 원, 북구 일, 이 주민일동 이십만 원, 울진군 북면 한성중기 김일하 씨 이십만 원, 소곡 일, 이 주민일동 이십만 원, 울진군 북면 비씨 팔백 울진 북면점 대도카센터 김원덕 씨 각각 십만 원, 울진군 북면 나곡 일, 이 노인회 부국화 광태클리닉 손예진 씨 각각 십만 원, 울진군 북면 서울카센터 최영근 씨, 북구 일 이 장기순 이장 각각 십만 원, 울진군 북면 나곡 삼리 박은규 어촌계장, 소곡 일 이 노인회 각각 십만 원, 울진군 북면 북구 일, 이 부녀회 황영분 회장, 아바이 왕순대 각각 오만 원, 울진군 북면 춘천 닭갈비, 북구 일, 이 김현우 씨 각각 오만 원, 울진군 북면 덕구 일, 이 남동순 씨 오만 원, 덕구 일, 이 부녀회 박혜자 회장 삼만 원, 울진군 북면 검성리 김매화 씨, 부구사진관 각각 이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경주시와 한국수자원공사는 오늘 홍수통합관리사업 실시 협약식을 개최하고 상호 유기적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홍수통합관리사업은 재난예보시설과 각종 관측장비 등을 통해 홍수 상황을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대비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 사업입니다. 이번 협약으로 한국수자원공사는 경주시의 재난예경보 시설을 개선하고 실시간 수문 관측 시스템 구축과 홍수 모니터링 기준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포스코가 포항제철소 경관 조명을 육 년 만에 전면 교체하고 오늘 송도동에서 점등 시연회를 가졌습니다. 새로 조성된 경관 조명은 삼 점 이 킬로미터 구간에 천오백여 개의 엘이디 조명으로 꾸며졌고 주변 상가와 차별화될 수 있도록 황금색 계열로 조성됐습니다. 포스코는 제철소 경관 재정비를 통해 지역 관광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데스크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